비키야, 안녕? 나와볼까요? 나와. <laughs> 들어가 봐. 너 나 오늘 처음 봤어. 우리 만난 적 있어? 뭐 이렇게 좋아해? 아, 제가 간식을 들고 있거든, 지금. 간식 줄까? 간식쟁이네, 요거 간식쟁이. 그렇게 맛있어? 북어가 그렇게 맛있어. <laughs> 발 어떻게 할 거야? <laughs> 표정으로 다 얘기했어. 빨리 내놔라. 빨리 안 내놓으면 너. 이러면서 막. <laughs> 맛있어. 너무 맛있게 먹어. 뽀뽀하면. 안 해. 진짜 눈 예쁘게 생겼다. 아니야, 아니야. 앉아, 앉아. 아니야. 꼬리 살랑살랑 하지 말고 앉아, 앉아봐. 그렇지. 손, 손, 손. <laughs> 어떡해. 비키야. 잘 서 있어. 원하는 거 있어? 원하는 거 있어? 뭐 말해봐. 너무 귀엽다. <laughs> 비키야. 안녕하세요. 오늘 재능 기부할 아이는 바로 요 아이입니다. 얼음땡 놀이 하는 거 아니고요. 너무 착하죠. 너무 좀 어디 보는 거야? 아마도 이 아이는 이 테이블 위에 올라온 경험이 처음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얼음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는 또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는데 길 위에서, 도로 위에서 구조가 됐다고 합니다. 시보호소에서 보호하고 있던 2주 동안 주인도 나타나지 않고 입양하실 분도 나타나지 않아서 귀 막고 안락사 하루 직전에 구조가 됐다고 합니다. 구조한 곳은 yuhengsa라는 곳이고요. 유기동물 행복 찾는 사람들, yuhengsa라는 단체에서 이 아이를 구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또 만나게 됐네요. 아가 도로 위에서 힘들었지.
근데 왜 자려고 그래? 벌써부터 이제 시작인데 눈이 지금 껌뻑껌뻑 하네요. 구조 후에 병원에 가서 여러 가지 검사를 마쳤고 전염성 질병도 없었고 또 중성화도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 너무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새로운 가족을 찾고 있습니다. 이름은 비키예요. 비키. 비키 이름 컬러 뭔가 잘 어울리잖아요. 외국 언니 같고. <laughs> 미안해. 언니가 원래 이래. 나이는 1살 정도 추정이 돼요. 치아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너무 깨끗하고 그리고 예쁜 여자아이예요. <laughs> 너무 이러고 있어 지금. 뭐? 저기 뭐 있어? <laughs> 뭐 있어? <laughs> 지금 또 우리 비키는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좀 큰 편이에요. 한번 일어나 보세요. 꽤 크죠? 몸무게는 한 6.6kg, 중형견 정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비키가 지금 구조하고 이제 나온 지 일주일 정도 됐어요. 저는 딱 처음에 만났을 때 컬러가 폭스테리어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폭스테리어 믹스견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컬러나. 그리고 지금 이제 길 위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가 다 갑옷이에요. 이 등 쪽과 엉덩이 요쪽 많이 엉켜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폭스테리어 라인으로 한번 미용을 예쁘게 하면 되게 잘 어울리겠다 생각을 해서 오늘 한번 테리어 라인으로 응용을 해서 해볼 거고, 얼굴은 약간 이렇게 귀 세웠을 때, 이렇게 보면 귀 세웠을 때 화이트 테리어 이렇게 좀 큰 동그라미로 커트해 놓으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상상은 하지만 항상 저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일단 한번 우리 비키를 지금 말한 대로 시작을 해보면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거. 머리 풀르고 우리 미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머리는 누가 이렇게 이쁘게 묶어줬어. 머리 뭐야? 락커 같은데 락커? <laughs> 헤드뱅 해야지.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aughs> 귀여워.
ANISALON.
우리 비키가 아마도 첫 미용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클리퍼도 처음 경험할 거니까 조금 적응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괜찮아? 놀라지 마. 어? 괜찮아? 괜찮지? 무서운 거 아니지? 하나도 안 무서운 거지? 괜찮다. 아이, 잘한다. 그지? 옳지. 괜찮지? 그렇지. 그 상태에서 옳자. 아, 느낌 이상하다. 느낌 이상해요? 간질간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 이거 엉킨 거 밀어야 돼. 옳자. 안 나가, 날이. 그렇지. 아, 미안해. 좀 안 나가, 날이. 이게. 아, 끝이 보이고 있어. 의자. 의자.
비키야, 비키야? 안 들리는 거 아니죠? 왜 이렇게 잘해? 너무 착하다 진짜. 비키 정말 좋은 곳으로 갈 거야. 이렇게 듬직하고 착한데. 어? 괜찮아? 어떻게 이렇게 점잖아?
응. 짜자잔! 덮어. <laughs> 선물입니다. 얘도 근데 아는 것 같아요. 자기 몸이 지금 되게 가벼워졌을 거야. 이거 한 장으로. 이거 겨울에 이렇게 나 이렇게 소매 이렇게 해도 되겠네? <laughs> 이게 지금 정말 단단히 엉켜서 꽤 무거웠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해도 늘어나지도 않아요. 홈쇼핑 같은데 이거? <laughs> 무거웠지? 이거 등에 업고 다니느라고. 근데 얘도 시원한 걸 아는 것 같아 지금. 자기가 이렇게 무거웠던 게 떨어져 나가니까 신기한가 봐요. 나 마저 해줄게. 됐다! <laughs> 벌써 라인을 이제 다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본 케어 해줄게. 발바닥도 잘해. 얘 뭐지? 그냥 무서워서 가만히 있는 건가? 유기견이 이렇게 또 얌전하기 힘든데 왜 다들 착한 거야. 비키야, 너 진짜 너무 잘한다. 어쩜 이래? 몸에 이렇게 또 힘을 안 주는 애들 진짜 드문데. 뭐지? 이 아이는? 어머, 진짜 너무 잘한다. 100점 만점에 얘도 100점. 진짜 매일 미용하는 애들보다 더 잘해. 어쩜 이래. 비키야, 끝났다. 이대로 집에 가도 될 것 같은데? 비련의 여주인공 같지 않아요? 아니면 최준?
얼굴에서 막 빛이 나.
언니 너무 이쁘다. 너무 간지난다 진짜. <laughs> 얘도 또 일진 언니야? <laughs> 가자, 목욕하러 갑시다. 한방 짱! 목욕도 잘해. 어머, 이뻐라. 와, 너무 귀엽다.
진짜. 옛날에 혹시 태산이라고 우리 유기견 아이 기억나실까요? 캐나다에 가서 지금 좋은 가족 만나서 살고 있는 아이인데 그 아이랑 닮았어요. 그 아이가 생각나. 거품 바르니까 더 똑같아. 사이즈도 비슷하고 컬러도 비슷해. 눈도 비슷해. 너무 잘해. 드라이하러 가자. 응. 다 끝났어요. 잘했어요. 비키 너무 잘해요. <laughs> 더 이뻐졌어, 목욕하니까. 미쳤다.
귀여워. 일단 커트할 동안 눈이 안 보이니까 언니가 앞에 눈 잘 보이게 안 흘러내리게 찍게 해줄게. <laughs> 애기 됐어. 애기 됐어.
<laughs> 아, 이대로 가도 귀여운데? 오늘 이대로 가도 너무 귀여운데, 얼굴? <laughs> 이제 끝! <laughs> 너무 귀여워. 자, 이렇게 해서 목욕, 드라이, 재벌 클리핑까지 끝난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처음에 말한 대로 폭스테리어처럼 이렇게 라인을 좀 남겼어요. 보이시나요? 이런 이 라인들. 좀 특별한 스타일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드라이를 해보니까 얼굴의 털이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화이트 테리어처럼 얼굴을 좀 크게 동그랗게 커트를 한다 했는데 털에 힘이 없어요. 그래서 중간에 스타일을 바꿨습니다. 머리를 묶고 동그랗게 하는, 최대한 이 털에 맞는 미용 스타일로 다시 한번 커트를 해볼게요. 시작해볼게요. 너무 착해요. 너무 착해. 바보 같아. 눈만 꿈뻑꿈뻑.
ANISALON.
발선부터 잡아줄게요. 옳지. 아, 진짜 걱정이 없다. 너무 잘한다. 싹둑. 괜찮아요? 괜찮아요? 정말 예민함이 1도 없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정말 사랑 많이 받을 것 같아. 비키야, 이거 인형이지, 네가 지금. 어떻게 손을 한 번도 힘을 안 주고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 <laughs> 빼지도 않아. 얘 털이 너무 없다, 근데. 털 다 어디 갔니? 털 어디 갔어? 어? 괜찮아. 느낌 이상해? 아, 느낌 이상해. 느낌 이상해? 털이 막 잘려나가는 느낌 처음이지? <laughs> 여기 지금 갑옷 있었는데 없어서 허전한 거야? <laughs> 괜찮아.
어? 이제 적응했어? 옳지. 그렇지, 잘했어.
테리어 라인을 선택한 게 잘한 것 같아. 그죠? <laughs> 얘가 다리 털이 없으니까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쁜데? <laughs> 털이 없어도 너무 없어서 할 게 별로 없어. <laughs> 한숨 쉬었어, 왜?
자는 거야. 비키, 다 했다. 이제 꼬리 해줄게, 꼬리. 헉, 너무 잘했죠? 이제 엉덩이, 꼬리 이쁘게 방망이 해줄게요. 우리 비키 너무 잘해요. 싹둑. 어? 무슨 느낌? <laughs> 괜찮아. 짧게 할 거라. 문제 없어. 아, 난 꼬리 커트할 때가 제일 재밌어. <laughs> 머리 묶어줄 거야, 언니가. 머리를 묶어줄게요. 끝! <laughs> 머리 이쁘게 묶었으니까 이거 댕강 해줄게. <laughs> 미안해. 오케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제 커트해야지. <laughs> 너무 귀여워갖고 지금 다들. 눈앞에 잘라줄게. 쭉쭉쭉쭉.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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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슉.
괜찮아.
이거 얼굴 털 잘리는 거 처음이야? 싹둑? 어? 맞아. 맞아. 비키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 믿어. 언니 믿어. 어?
너무 귀엽다. 봉순이 같아. 비키야, 끝났다. 비키, 너무 이뻐졌잖아. 눈사람, 눈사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비키의 미용이 끝났습니다. 이것은 이 귀여움은 무엇이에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제가 처음에 하려고 했던 스타일은 아니지만 신의 한 수. 너무 귀여워요. 머리 묶고 이렇게 동그랗게 커트하는 스타일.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바디도 테리어 라인으로 해서 되게 관리도 편하고 쉽게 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얘는 정말 너무 사랑스러워요. 진짜 미쳤어, 미쳤어. 이거 영상 보고 정말 문의가 폭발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 또 채널에 천사분들 많이 계시죠? 우리 아이 지금 새로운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름은 비키, 나이는 1살, 여자아이고요. 중성화 다 돼 있습니다. 이 아이의 입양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 주소 넣어드릴게요. 인스타 아이디 DM 주시면 문의 가능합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비키를 미용해보면서 느낀 건데 이 아이는 좀 침착한 분들이 키우셔도 너무 좋겠다. 그래서 좀 천천히 부드럽게 다가가는 가족들이면 너무 좋지 않을까 싶으네요. 지금 호기심도 많고 성격이 너무 좋아서 우리 아이를 사랑으로 품어주실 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유기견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재능기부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자꾸 소중해. 미쳤다. 가자. 가자. 우리 간식 먹고 이제 놀을까? 어? 그거 뭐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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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을 거예요? 먹을 거야? 빨리 내놔라. 그렇지. 안 돼. 앉아. 앉아. 아니야. 뺏는 거 아니야. 앉아. 앉아. 그렇지. 잘했어. 아, 얘 사랑받으면 진짜 난리 나겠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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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앉는 거 이제 정확하게 배웠네. 앉으면 간식이 나온다. 원래 앉아를 못했던 애인데 오늘 제가 간식 주면서 계속 훈련시켰더니 되게 똑똑한 아이야, 얘는. 간식 내놔라. 앉아도 보고. 없지? 좋은 소식 꼭 들어올 거야. 알았지? 가서 잘 먹고 잘 자고 건강하게 놀고 있어. <laughs> 그러면 안 되지. 비키야, 여기 있어. 비키야! 여기 있었어. <laughs> 가서 잘 먹고 있어야 돼.